아이도 아니고 양육권 다툼을 하겠다는 게 이 반려동물을 서로 갖겠다 이런 건가요?
아무래도 반려동물을 가족으로 여기는 분들이 많아졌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혼을 하게 될 때 같이 키우던 강아지나 고양이를 서로 자기가 갖겠다라고 하면서 양육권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음.
실제로 최근에 방영된 한 드라마에서 부부가 같이 살다가 이혼을 하게 됐는데 강아지를 한 마리 같이 키우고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 드라마에서 이제 아내가 강아지를 데리고 가면서 그 남편이 이제 면접 교섭을 하듯이 강아지를 주기적으로 만나고 있었는데요.
어.
그러다가 전처가 재혼을 하게 돼서 강아지가 해외로 가게 되려고 그런 문제가 발생하니까 법적으로 이걸 가처분을 거는 이런 문제까지 번지게 됩니다.
네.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도 같이 살다 보면 당연히 가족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양육권의 대상이 될 수는 없어요.
네.
이혼 소송을 진행하다고 해도. 왜냐하면은 이게 민법상 아직 동물이 물건이라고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육권의 문제로 다가갈 수가 없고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느냐 이런 문제가 이제 생기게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민법상 물건으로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느냐의 중심으로 판단되고 있는데 이미 독일이나 오스트리아나 프랑스 이런 나라에서는 동물이 물건이 아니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게 동물 복지에 더 유리한지 그런 걸 감안해서 정서적 교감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걸 감안해서 이혼 당시에 이제 누가 데려갈 거냐 이 문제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민법 개정이 되지 않고 계속 계류 중에 있어가지고 지금도 이제 재산 분할의 대상은 될 수가 있는데 양육의 대상은 될 수가 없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그럼 재산 분할 대상만 되고 양육 대상이 안 되는 거면은 그 뭐 양육비를 지급하라 이런 판결은 안 나오겠네요.
그런 판결은 나올 수가 없고요.
예.
현재 양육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양육권의 대상이 아니고 물건의 일부이기 때문에 재산 분할의 대상이긴 한데요.
음.
다만 이제 대부분 실무상은 재산 분할 청구로 막 이어지진 않고 조정을 통해서 누가 이제 데려갈 건지 합의하는 그런 식으로 해결되고 있습니다.
네. 음.